네, 안녕하세요. 닥터케이입니다. 오늘 2022년 1월 13일 오전 9시 42분에 데일리 뉴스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비트코인이 미친 상승을 하고 있어요. 이 결정적인 이유는 우리가 이제 양적 완화를 했고 테이퍼링 시점과 양적 긴축, 이제 이런 부분들을 파월 의장이 일단 이야기는 했는데, 양적 긴축이 이제 올해 말까지, 그죠? 원래 3월, 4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이제 올해 말까지 이제 늦춘다라는 이야기들도 돌고, 이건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는 맞죠. 그죠? 근데 이제 그게 <laughs> 호재식으로 작용을 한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올라갈 수 있는 차트예요. 저도 이제 롱 탔다 그렇게 했는데, 자, 결론을 말씀드리면 제 생각은 동일해요. 이 상태로 지금 뭐 5만 간다 막 이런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요. 방송 보니까. 지금 단계에서 쏴서 최소 49,000, 5만 이렇게까지 이제 한 번에 쫙 올린다라고 하는데, 네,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숏을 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. 제 판단에는 저번부터 말했지만 못 올린다라는 판단이 강하고요. 일단은 다 올라온 것 같아요. 거의 제 느낌에는 저번에 이제 얘기가 드렸던 부분들이 여기였죠. 44,000에서 45,000 부분. 우리가 시나리오로 따져봤을 때, 이거 한 2, 3일 전에 이야기한 거였어요. 그죠? 이렇게 올라가서 어쨌든 이렇게 가든지 이런 식으로 가든지, 네. 지금 이 선에 머물러 주고 있는 건데요. 저는 뭐 아직까지 계속 숏이고, 오늘 아침에 숏을 더 진입했어요. 네. 봉바뀜 하면서부터 진입을 해서 물을 탄 거죠. 네. 근데 이 물은 이게 만약에 바로 벗어나게 되면 바로 손절할 거예요. 더 위에서 탈 거예요. 일단은 타놨어요. 조금 손해보더라도. 그래서 일단은 해놨고, 제가 볼 때는 빠지면은 어디까지 빠질 것 같나요? 뭘 어디까지 빠져요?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다시 원점 가야죠. 그죠? 원점 가는 무빙 39,880? 이 정도? 전에 계속 제가 주구장창 얘기했죠? 이게 이제 거래소마다 다르겠지만 한 이 정도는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은 들어요. 아니면 뭐 한 이 정도? 네, 이 정도쯤에서 익절할 생각이고, 이런 데서 익절할 생각 전혀 없어요.
저는 그래요. 이게 불장으로 만들어진다라고 하더라도 내려왔다가 다시 뭐 이런 움직이다가 올라가면 몰라도 여기에서 바로 들어 올린다? <laughs> 애들 장난합니까? 그게 차트예요? 이걸 들어 올린다고? 이대로? 이거를 불장으로 간다고? 니들이 말하는 5만 막 여기까지 가서? <laughs> 네, 그럴 수도 있겠죠. 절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나스닥은 제가 어제 이제 16,000 얘기를 했어요. 16,000에서 일단 저항 맞고 꼬꾸라질 수 있다라고 했는데 16,000 때렸나요? 네. 16,000 맞고 지금 이렇게 가는 분위기인데 나스닥 역시도 모르겠어요. 나스닥은 더 올라갈지 뭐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내려왔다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은 들어요. 나스닥은 뭐예요? 여기 올라타서 한 이 정도까지 올라타서 복마감을 해주고 여기서 올라타면 16,000을 넘어서고 확실히 그러면 롱 칠만 하죠. 하지만 이런 자리에서 롱 치면 안 돼요. 자, 어쨌든 뭐 저라고 뭐 다 맞겠습니까? 이 상태로 많이 올리면 저는 이제 손절을 하고 보겠죠. 롱 안 타죠. 그래도 더 위에 가서 숏을 타든지 그렇게 하고 완전 넘어와서 여기를 지지할 때 한 47,000선을 지지할 때 그때는 롱을 고려해 볼 것 같지만 지금은 때려 죽여도 롱 안 탑니다. 자, 이상 2022년 1월 13일 데일리 리뷰였고요. 오전 47분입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. 숏에 물려 계신 분들 좀 더 인내심을 갖고 무리하지 말고 잘 버텨보세요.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저는 보는데 또 아닐 수도 있겠죠. 그럼 또 손절이라는 부분들을 해야 되고 그게 트레이딩 아닐까요? 자, 다들 잘 판단하셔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 1월 13일 닥터케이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